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십구 시즌에 나온 던전인 감시자의 첨탑에는 아주 매력적인 무기들과 신규 프레임 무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새로운 프레임인 공격적 프레임의 전기 속성 정찰소총 긴팔 또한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이 공격적 프레임 정찰소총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감시자의 첨탑은 십구 시즌, 즉 세라프 시즌에 나온 던전으로 던전 패스를 보유하고 있어야 플레이가 가능하며 빛의 추락 이후에는 다른 확장팩 던전과 비슷하게 마녀여왕에 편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무기는 첫 보스와 마지막 보스 encounter에서 드랍되며 세라프 시즌 메인 던전은 감시자의 첨탑이기 때문에 주에 한번 얻어도 다시 플레이를 하면 다시 파밍할 수 있고 메인 던전에서 빠져 로테이션에 들어가면 로테이션 되는 주에만 계속 클리어하여 파밍할 수 있습니다. 긴팔 정찰 소총은 새로 나온 공격적 프레임의 무기로서 경위 무기인 망자의 이야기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총기도 참 멋있게 생겼고 단발 공격력도 강력하지만 두 발씩 장전하는 답답함이 있기도 합니다. 새로운 프레임이라는 것만 특별하지 특성 조합은 정찰소총에 딱 맞는 좋은 것들이 포진되어 있으며 피브이이뿐만 아니라 피브이피에서도 상당히 재밌게 사용할 수 있고 피브이피에서는 비조준 보너스가 제거된 조준사격 위주의 망자의 이야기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특성은 절대적인 게 아니며 개개인의 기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꼭 명심하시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PVE 추천 특성으로는 총열은 화살촉 브레이크, 탄창 탄약은 전술 탄창, 세 번째 특성은 신속 발사, 네 번째 특성은 폭발 탄약, 걸작은 재장전입니다. 상당히 넓은 특성폭을 가지고 있어 정찰소총의 제일 무난한 특성을 추천했는데요. 특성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세 번째는 연명이나 강박적 재장전기를 사용할 수도 있고 네 번째는 잠자리, 아드레날린 중독자 등 좋은 특성이 많이 포진되어 있으니 입맛에 맞게 세팅하여 사용하시는 것을 정말 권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대체 특성은 연명, 원천, 강박적 재장전기, 네 번째는 초탄 사격을 제외한 모든 특성이 피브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열은 화살촉 브레이크, 탄창 탄약은 안정 탄약, 세 번째 특성은 신속발사, 네 번째 특성은 초탄 사격, 걸작은 조작성입니다. 망자랑 똑같은 프레임이라 똑같이 비조준 사격으로 플레이하시면 안되는 무기입니다. 망자는 비조준 사격 시 페널티 제거와 연사속도 상승 등의 망자만의 특성이 있어서 가능한 것이니까요. 혹시나 비슷하게 사용할 거라면 속사 손잡이가 특성에 포함되어 있으니 사용해봐도 괜찮으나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폭발탄약이나 고충격 예비탄약, 원천 같은 특성들이 있어 입맛에 맞게 사용해보면 좋을 거예요. 세 번째 대체 특성으로는 원천, 속사 손잡이, 압박, 네 번째는 폭발탄약, 아드레날린 중독자, 고충격 예비탄약 등을 사용해볼 수 있습니다. 성능 자체는 둘째치더라도 망자의 이야기와 같기 때문에 외형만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총기입니다. 사실 사용해보면 이 정도면 괜찮을 정도로 재밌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난한 정찰소총을 사용한다 생각한다면 나쁘지 않은 무기입니다. 뭐 어쨌든 멋져서 사용하실 것 같으니 그냥 파밍해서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